네, 이슈 분석 로체시스템즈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업은 평판 디스플레이와 반도체 제조 장비를 생산 판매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반도체 생산용 이송 장비 업체죠. 레이저 클래스 커팅 머신 장비 등을 개발 공급하고 있고, 주요 거래소는 삼성전자와 삼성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클린 룸 안에서 반도체를 이송, 분류하는 그 공정 자동화 장비에 관련된 주문 생산 판매 방식을 고수하고 있는 반도체 업종으로 분류되어 있는 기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로체시스템즈 1월 27일 신고점 터치 이후에 주가는 좀 조정을 받은 모습이었죠. 다시 한번 거래가 증가하면서 방향성을 모색하는 그런 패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100만 주 이틀 전에 100만 주 이상의 거래가 텄었고, 어제와 오늘 이틀 연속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주체별 매매 동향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개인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만 외국인과 기관, 외국인이 2월 5일에 12만 주에 매수가 들어왔습니다만 어제와 오늘 매도로 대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관은 많이 관여하지는 않습니다만 외국인과 개인의 어떤 공방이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로체시스템즈 어떤 또 상황이 있는지 주요 체크 포인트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2020년 지난해 영업이익이 127% 증가를 했습니다. 약 96억을 기록하면서 127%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고, 매출액도 126%, 순이익은 82억을 기록하면서 500% 이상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타 장비업체들이 2020년도에는 실적이 다소 좀 좋지 않았었죠. 코로나 영향으로 인해서 안 좋았습니다만 로체시스템즈가 이 매출이 크게 증가한 이유, 영업이익도 마찬가지, 이 삼성 디스플레이 주 고객사가 OLED 숫자 확대를 하면서 이 세 건의 장비 수주 계약을 맺었는데 이게 총 621억입니다. 따라서 지난해 매출, 2019년 매출의 84% 이상을 차지하면서 2020년 대거 매출에 반영된 그런 모습을 보였었죠. 자, 여러분들도 기사에 많이 나왔습니다만 이 반도체 장비업체가 올해 실적 개선 기대감이 좀 큰 상황입니다. 뭐 초호황을 의미하는 슈퍼사이클에 접어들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상황이죠. 따라서 이 반도체 장비업체 로체 시스템즈를 포함해서 여타 장비업체들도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대만 TSMC 등 이런 국내외 유수 반도체와 이 파운드리 업체, 이 수탁 생산 업체들이 일제히 투자에 나서면서 이 장비 수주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른 수혜가 되면서 로체시스템즈 부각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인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가 수준 6,400원대죠. 최근에 외국인 기관, 특히 외국인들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자, 올해 실적과 또 내년도 실적 전망치를 좀 근거로 해서 일단은 2020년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올해도 기대감이 좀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매매 전략 또 어떻게 세워야 될지, 어떻게 목표가를 세워야 될지 여러분들이 네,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을 알아봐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네, 유튜브 레드시그널 검색하셔서 우측 상단에 저희 톡방이 있습니다. 일로 들어오시면 이 관련된 내용과 또 이 회사의 또 valuation, 또 추가 상승 여력, 목표가를 어떻게 설정해야 될지 여러분들께 자료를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요청하시면 바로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는데 도움이 되시는 그런 시간을 함께 좀 마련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뭐 VIP 회원방에 무료 체험 기회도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또 투자 전략은 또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주식 매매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경험을 해보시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VIP 회원 누적 수익률을 나오고 있죠. 이제 2%대도 2월달도 순항 중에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네, 수익은 꾸준하게 내는 그런 전략을 추구하면서 계속 이어지고 있는 양상이니까 이 수익률의 향연에 여러분들도 동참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보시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도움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이 세 가지 모두는 저희한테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헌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